하, 오빠 아까 희나리 해달라 그랬지? 희나리. 아, 그러니까 또 경찰이 왔다가 또 방방 너무 방방 뛰지도 못하겠고 다운된 걸 더 다운시키자니 미, 미치겠고 아우 죽겠네. 어? 일본에서 어, 일본에서 뭔 희나리를 어떻게 알고 또 희나리를 시켰대? 신청곡은 아니 그거 혹시 저 주려고 꺼내놓으신 거예요 언니? 어, 나는 왜 이렇게 돈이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뭐 이렇게 뭐 민들레 이렇게 써갖고 오시고 어, 감사해요. 아유 언니 그러면 뭔 노래 듣고 싶어요? 미운 사랑? 알았어. 희나리 미운 사랑. 아우 이거 희나리 희나리 이거 그 오빠가 이렇게 주라고 했어요? 아, 신청곡은 그 오빠가 하고 돈은 오빠 주머니에서 나오고 외상 일본에서 언제 올 줄 알고 이거를 <laughs> 이제 오빠는 이제 십만 원 이제 삥 뜯긴 거예요. 이제 어쨌든 감사합니다. 희나리 한번 줘보세요. 그 일본에서 또 신청하셨다네. 아유 그분이 상처가 많으신가 보다. 이게 원래 이 음이에요? 소리가 너무 작으니까 진짜 이상하게 느낌도 안 나고 죽었네. 사랑 여자 키 아닌 것 같죠? 죄송한데 다시 주시면 안 돼요? 다시 다시. 사랑하며 세심했던 나의 마음이 그렇게도 그대에게 구속이었어. 믿지 못해 그런 것이 아니었는데 어쩌다가 헤어지는 이유가 됐어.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했어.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해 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데 죄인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남이 아닌 남이 되어 버린 지금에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을 되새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갔소. 잘 듣고 계신가요? 마음에 들는지 모르겠지만 십만 원 꼭 갚으세요, 오라버니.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해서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데 죄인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남이 아닌 남이 되어 버린 지금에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을 되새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갔소. 되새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갔소. 차려 경례. 아유, 근데 이거 이거 계속 찍어봐봐요. 오빠 다음에 이거 시키지 마. 나한테 안 어울려. 손님들 지금 다섯 명 갔단 말이야. 아 진짜 일본에 있으니까 어떻게 하지는 못하겠고. 아시겠죠? 나 이거 내가 부르면서 안 어울려. 오빠 어쨌든 고마워요. <laughs> 어, 미운 사랑 해드릴게요, 언니.